도대체 왜 무덤에 있었을까요? 금순이에겐 마당에 편안한 집도 있고 좋아하는 간식도 있고 사랑하는 가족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왜 이런 인적 드문 음산한 공동묘지를 선택한 걸까요? 한참을 기다려 남은 생고기로 금순이를 유인했고 금순이는 마당에 도착하자마자 허겁지겁 남은 고기를 먹었습니다. 저는 이제 금순이가 안정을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잠깐 한눈을 판 사이 금순이는 마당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. 금순이는 이미 뒷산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. 제가 따라잡았을 땐 금순이는 이미 무덤 앞에 도착해 있었고 그 구멍 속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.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. 금순이에겐 우리가 모르는 반드시 무덤 속에 있어야 하는 절박한 이유가 있는 것이 분명했습니다. 구독 부탁드리고 전체 영상은 아래에서 확인해주세요.